아, 어떡하지. 낚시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지금이 열 시 이십육 분인데 열 시 삼십 분에 일 끝나면은 도착하면 열두 시인데 짬낚을 하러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. 오늘이 시월 십오일. 생각 좀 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. 현재 열 시 삼십구 분 결정했습니다. 짬낚하러 남양호로 출발합니다. 남양호 가서 자빠져 자든지 어디든지 일단 가보고 조금 해보고 올라오겠습니다. 한 마리만 잡아보자. 오, 오어 저녁에 와가지고, 어 저녁에 아니고 어 새벽에 와가지고 붕어 한번 잡아보겠다고 익하고 있는데, 야, 이게 수심이 너무 안 나오고 수심이 삼십, 사십 밖에 안 나와요. 아침장을 본다고 지금 그래도 기다리고 기다려 보는데 오늘 힘들 것 같습니다. 홍원리 청소하고 가야죠 뭐. 밤에 일 끝나고 두 시에 도착해가지고 익하고 있어요. 이거 붕어 얼굴이라도 보고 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큰일 났어. <clears throat> 물이 완전 흙탕물이네.
흙탕물을 떠나서 이거 흙탕물을 떠나서 수심이 안 나오니 뭐 방법이 없네. 방법이 없어. 서이벨채비 이거 뭐 다 끊어가지고, 아, 다 끊어가지고 완봉돌로 맞춰가지고 지금 일단 하고 있는데, 아침장만 보고 어떻게 정리해야죠 뭐. 다음에 노는 날 와야지. 이게 될 일이 아니네. 붕어 얼굴만 보고 철수해야겠는데 얼굴을 안 보여주네. 저쪽에 부돌 쪽으로 하고 이쪽 부돌 쪽으로 하고, 포인트는 좋은데 포인트는 좋은데 뭐 수심이 안 나오네. 물도 흙, 흙탕물이고. 아, 답 없네. 답 없어. 고기가 들어와야지 뭘 해먹지. 아, 철수해야 되나? 아, <clears throat> 여기 물을 다 빼가지고 참 진짜 물만 안 빼면 괜찮은데 물을 다 뺐습니다. 나락은 완전히 다 익었습니다. 타작해야 되겠는데 이거. 나락도 비어야 되고. 붕어 얼굴을 못 보네 오늘. 붕어 얼굴을 못 봐요. 수심 낮아서 그러네. 수심이 낮아가지고 그러네. 아, 참. 남양호에 이거 뭐 물을 빼가지고 그런가? 이런 게?